뻔뻔한 년.
누구세요? 누구신데 남의 집에 이렇게 함부로.
순박한 년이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내 집을 넘봐? 여긴 이제 내 집이야.
왜 그러세요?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.
여우 같은 년. 방금 여기 침대에서 오빠랑 있었지?
무슨 소리예요, 그게?
이 양년이. 네가 피를 봐야 정신을 차리지? 여길 와. 이 더러운 년 좀 씻겨놔. 나도 아직 못 들어가 봤는데 벌레 같은 놈이 먼저 기어 들어갔네. 더러운 손 안 치워? 쓰레기 같은 년.
물에 빠져 죽는 거 아니야?
난 절대 그냥 못 넘어가. 끌어올려.
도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?
난 해준 오빠랑 5년을 만나면서 별장 비밀번호도 한번 안 알려줬는데 오늘 널 데려와서 바람을 펴?
잠깐, 당신이 구해준 약혼녀 강정숙 씨?
내가 약혼녀인 걸 알면서도 감히 정말 내가 죽었다고 생각하는 거야?
오해예요. 제발 좀 들어보세요.
닥쳐! 네 변명은 듣고 싶지도 않아. 너 같은 속대는 돈만 주면 자동으로 바람이가 벌어지지?
구해준이 내 아빠야!
네가 아빠라고 부른다고 진짜 딸이라도 되는 줄 알아?
야, 잠깐만. 내가 여기서 뭘 발견했는지 볼래?
이서? 너야? 성이 다른 딸도 있니? 뻔뻔해. 15살에 학원에 들어가서 지금은 조단위 펀드를 관리한다고. 근데 감히 니까짓 게 오빠 딸인 척을 해?
그게 바로 나예요.
내가 먼저 이 머리카락들 좀 정리 좀 해야겠다.
경고하는데 그만두는 게 좋을 거예요.
감히 날 협박해? 얘들아, 잡아. 니까짓 게 감히 날 노려봐? 얘들아, 얘 옷 다 벗겨서 사진 찍어서 인터넷에 올려버려.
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.
아저씨!
뭐야? 진짜 얘 죽일 셈이야?
아저씨, 저 좀 살려주세요. 아빠한테 좀 데려다 주세요.
오, 당연히 데려다 줘야지.
감사해요. 아빠도 분명 고마워하실 거예요.
응. 근데 그 전에 좀 맞자. 아이씨, 옷에 더러운 손 좀 떼고.
아저씨, 아빠 운전기사 아니에요?
맞아. 아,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부회장님 처남보다 누나 동생이 먼저지.
그럼 당신이...
누나, 얘 대체 뭐한 년이야?
성녀도 그 가슴까지 불려서 회장님을 유혹했다고? 진짜 뻔뻔한 년이네.
야, 난 한평생 뼈 빠지게 일해가지고 운전기사 하고 있는데 넌 다리 몇 번 벌리니까 회장. 세상 참 공평하다, 그치?
정승호, 이게 뭐야?
5억 원?
진짜 500억이네? 너 어떻게 우리 오빠 꼬신 거야? 난 지분이 하나도 없는데?
잠깐만요. 그거 다 강정숙 씨 드리려고 했던 거예요.
지금 날 속이려는 거야? 어떻게 오빠 지분을 허락도 없이 나한테 넘긴다는 거야?
아니에요. 그러지 않을 거예요. 아빠도 분명 허락해 주실 거예요.
닥쳐. 네가 오빠 불러서 구해달라고 하는 거 내가 다 봤어.
진짜예요. 아빠가 전화 온 거예요?
밑으로 막아. 응, 오빠.
좀 들렀다가 봐야 될 것 같아. 당신 먼저 약혼식장에 가 있어.
우리 딸은 도착했어?
알아. 깜짝 이벤트 하려고 숨겨둔 거잖아.
어떻게 알았어? 우리 역시 통하네. 서아의 깜짝 이벤트 망칠 순 없지. 아, 저 비행기가 조금 지연됐다고 하네. 무슨 소리야?
아, 별거 아니야. 갑자기 하수구에서 쥐가 나와서 깜짝 놀랐네.
쥐라고? 그래. 아무튼 좀 있으면 만나게 될 거야. 나 볼일 보고 갈 테니까
나도 그 애가 우리 가족이 될 거라니까 설레.
우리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. 먼저 가 있어. 이따가 봐.
진짜 내 딸은 아직도 비행기 안에 있네.
당신 모든 걸 잃게 될 거야.
난 잃을 게 없어. 난 오늘부터 구회장의 부인이 될 거니까.
누나, 이거 봐.
뭐야? 꽤 귀해 보이는데?
만지지 마.
설마 이것도 구해준이 사준 거야?
내려놔. 진짜 후회하게 될 거야.
미친년이 어디서 헛박질이야.
누나, 시간 됐어. 우리 연회장 가야 돼.
데리고 가자. 가서 사람들한테 불륜녀의 처참한 최후를 보여주지.
자, 여러분 좋은 날 많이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딸 강정숙과 우리 사위 구해준의 영원한 행복을 위해 다 같이 건배!
쓰레기 같은 년이 빨리 안 와?
정숙아, 이게 무슨 일이야?
아, 대체 누군데 이래?
엄마, 이 미친년이 구해준 애인이래.
아이, 설마 우리 사위가 그런 추잡한 일을 했겠니?
사람들 많이 와 있는데 집안 망신시키나 그래?
진짜야! 별장에서 둘이 잘하던 거 나한테 딱 걸렸어.
맞아. 그래서 우리가 끌고 잡아왔어.
어떻게 감히 이런 별 거지 같은 년이 감히 내 딸 결혼식을 망치려고 지옥에 나가! 왜? 아파? 이년이 내 사위 침대에 기어들어올 때 우리 딸 가슴 1000배는 더 아팠을 거다. 응?
겉으로 완전 순진한 줄 알았는데 속으로 쌍년 아니야?
비명소리 들으니까 침대에서 깨나 잘할 것 같은데.
이런 거지 같은 촌년이 감히 강씨 가문을 망신 주려고? 아, 내가 싹 까발려주겠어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
어머, 이건 뭐야?
줘봐. 뭐야 이거?
이리 줘봐. 어머 세상에, 이 목걸이 너무 예쁘다.
뭐야 이 핏빛은. 아니 내가 어디서 봤더라? 이거 혹시 그 전설의 이터널 하트 아니야?
뭐? 그 전 세계 단 하나뿐인 수백억짜리 이터널 하트 말하는 거야?
뭐야, 이년. 능력 있네? 오빠가 주식에 목걸이까지 줄 줄은 몰랐네.
그건 아빠가 준 거 아니에요.
오빠라고 부르지 마. 이게 자꾸 어디서 소리야?
진짜예요. 그건 제가 500억 주고 산 거라고요.
<laughs> 야, 네가 500억이 어디 있어서 무슨 수로 이걸 사?
구 회장님 아니면 너 뭐 몸 100만 번 팔아도 못 살걸?
이런 귀한 보석은 내 딸한테나 어울리지. 너같이 뒷골목에서 몸이나 파는 그런 기집애.
근데 오빠가 알면 날 의심할지도 몰라.
우리 그냥 이거 확 그냥 부셔버릴까?
야, 너 미쳤어? 이거 500억짜리라니까.
구 회장이 자기가 애인한테 준 선물을 우리 정숙이가 훔쳤다는 걸 알기라도 해봐. 그냥 우리가 없애자.
내가 못 갖는 건 너도 못 갖는.
바보 같은 짓 하지 마.
쌍년이. 부셔버릴 거야!
아, 맞다. 내가 이거 가지고 있는데 이거 뭐 가치가 좀 있을까?
건들지 마. 돌려줘. 제발요.
아, 이거 뭐야? 이거 무슨 도자기 같긴 한데 이게 무슨 편의점에서 산 거야? 이거 왜 이렇게 싸구려야 이거?
제발 돌려주세요. 제발요.
이게 그렇게 소중한 거야?
네. 당신한테 쓸모 없을지 몰라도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거예요. 제발요.
이 목걸이보다 소중해? 아, 오빠랑 둘만의 애정 표시인가?
아니에요.
끝까지 거짓말하네. 확 던져버릴까? 안 돼! 안 돼! 말해봐. 오빠가 사준 거야?
아빠가 우리 엄마한테 사준 거예요.
니네 엄마도 구해준이랑 잤니?
무슨 소리야.
니랑 니네 엄마 우리 오빠 돈 때문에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?
닥쳐. 우리 엄마 욕하지 마.
아, 더 말할 필요도 없고 이거 그냥 박살내버리자. 박살내버려.
그래, 박살내자. 부셔버려. 박살내.
안 돼. 우리 엄마 유골이야.
뭐야? 그런 어설픈 거짓말로 누굴 속이려고.
거짓말 아니에요. 이거 진짜 우리 엄마 유골이라고요.
아, 엄마가 죽었어? 뭐 설마 더러운 병으로 죽었니?
엄마는 아빠가 세상에서 가장 아끼는 여자였어. 당신 같은 여자가 함부로 말할 사람이 아니라고!
오빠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나야. 네 엄마나 너는 그냥 파트너일 뿐이야.
엄마가 살아있었으면 아빠는 당신 같은 여자 거들떠도 보지 않았어.
아, 그래? 엄마가 돌아가셨다니 참 안타깝네. 무덤도 없을 텐데.
돌려줘!
아, 미친년 좀 치워봐! 네 엄마 유골처럼 이 유골함도 같이 가루로 만들어줄게.
오늘 있었던 일은 아빠한테 비밀로 해드릴게.
됐어.
안 돼! 제발요. 제발 그만두세요.
부탁하는 거야?
네, 제발요. 돌려만 주시면 시키는 거 뭐든지 다 할게요.
그래. 그게 불륜녀의 태도지. 그럼 한번 기회를 줘볼까?
너처럼 먹었어. 그럼 생각해볼게.
순 알러지가 심해요. 먹으면 죽을지도 몰라요.
그럼 억지로 먹지 마. 엄마가 많이 섭섭해 하시겠는걸?
안 돼! 알겠어, 먹을게. 먹으면 되잖아! 시키는 대로 다 했어요. 제발 엄마를 돌려주세요.
너무 감동적이어서 눈물 없이 못 보겠네. 자, 여보. 미안. 손이 미끄러졌네.
드디어 우리 네 가족 다 모였네.
이제 떨어지지 말자. 절대로 우리 간다.
미안해요.
신메뉴가 탄생한 것 같은데? 엄마 유골로 만든 엄마 정신?
옮기지 말고.
무슨 일이야? 왜 기절한 거야?
아이, 쪽팔려서 기절한 척하는 거겠지.
준아, 그 알러지 반응 진짜 심해지면 호흡곤란으로 질식살 수도 있다고 들었어.
야, 일어나! 죽은 척 그만하고!
나쁜 년아! 죽여버릴 거야! 정숙아, 괜찮아?
이 미친년이 내 헤어스타일, 드레스, 약혼식까지 다 망쳤어!
어, 오빠. 다 왔어?
거의 다 왔어. 식 준비는 잘 되고 있어?
어디쯤이야?
아, 주차장이야. 올라가.
오빠가 올 거야. 빨리, 빨리 얘는 끄집어내봐. 쓰레기통. 빨리 치워. 헛소리 그만하고 빨리 쑤셔 넣어.
너희들 모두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.
누나가 부회장님하고 결혼만 하면 난 평생 하수구에서 썩는 거야.
오늘 있었던 일 아빠가 알게 되면 너희 모두 죽어.
그 더러운 입으로 오빠 얘기 꺼내지 마. 너 같은 기생충을 없애줘서 고맙다고 할 거야.
야, 저 구회장 다 왔다. 야, 빨리 치워, 빨리 치워.
아빠, 나 여기 있어.
잠깐만. 안에 뭐가 있어?
별거 아닙니다. 아까 쓰레기 쏟아가지고요.
오빠! 아까 누가 실수로 테이블을 쓰러뜨려서. 저거 다 쓰레기들이야. 양복에 묻지 않게 조심해야지.
응.
빨리 그 쓰레기를 치워버려.
아이고, 회장. 드디어 오셨네. 어서 와요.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.
아, 죄송합니다. 급한 일이 좀 있어서 늦었습니다.
아이, 괜찮아. 남자가 일하다 보면 다 늦을 수도 있지 뭐. <laughs>
저희 정숙아, 아까 내 딸 먼저 보냈는데 혹시 지금 어디 있어?
딸? 또 무슨 딸?
그럴 리가 없는데? 오전까지만 해도 같이 있었어.
내가 오빠가 오전에 누구랑 같이 있었는지 모를 것 같아?
너랑 싸우고 싶지 않아. 나는 그냥 지금 내 딸이 어디 있는지 알고 싶을 뿐이야.